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근거로 불순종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 시리즈 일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열두 지파가 어떻게 기업을 얻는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므낫세 지파가 하나님의 기업으로 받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딱 맞는 복, 어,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어, 관련돼 있는 모든 이웃과 또 관련돼 있는 모든 것들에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배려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에 이제 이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어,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이 므낫세 지파는 더 많은 축복, 어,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축복을 더 받았고 또 에브라임 지역 과 경계 지역으로 있으면서 어, 그들이 어떻게 배려하고 살아야 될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반대의 내용입니다. 바로 이 므낫세 지파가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는지에 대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했습니다. 어떤 불순종을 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의 땅을 주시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을 진멸해야 된다, 몰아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므낫세 지파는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어, 처음에 그 이유는 이들이 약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아직 그 세력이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살았던 이 가나안 족속은 세력이 강한 어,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힘이 약한 이스라엘은 그들을 완전히 내쫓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 그때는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지역 족속이 그곳에서 계속 어, 지냄으로 강성, 세력이 강성해졌을 때도 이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세력이 좀 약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것도 핑계가 될 수가 없는 게 하나님이 이들에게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이미 이들을 어떻게 점령해야 되는지를 눈으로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믿음이 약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 가나안 족속이 어?
여기서 우리가 그냥 살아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결심하고 그 땅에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아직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이 약했기 때문에 그들을 그냥 내버려둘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세력이 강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가나안 족속을 진멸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다고요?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들을 진멸하고 이들을 몰아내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뭐라고? 가나안, 뭐라고? <laughs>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이들을 내쫓는 것보다 이들을 시켜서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익을 얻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이라는 것은요, 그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 내가 하나님 앞에 원망불평, 이런 것들만 불순종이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그 말씀대로 곧이곧대로 하지 않는 모든 것들이 다 불순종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힘든 일이 생겼어요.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오늘만큼은 조금 어, 이 큐티하기도 너무 어렵고 어, 뭐 예배 가기도 힘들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거나 아니면 정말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슬, 큰 슬픔이 어, 찾아왔을 때 하, 하나님 오늘만 쉴게요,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건 뭐예요? 불순종인 거예요. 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더라도 하나님 오늘만 좀 봐주세요. 이거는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내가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사랑하시니까 나를 안아줄 수 있잖아요 라고 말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모습대로, 이 모습을 그대로 본다면 이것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 이익이 먼저기 때문이에요. 내가 먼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가 되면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할 건 해야지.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어, 늦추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내가 먼저가 되면 하나님 오늘은 제발요.
우리가 또 어느 때 많이 그렇게 얘기 듣냐면 이거예요. 나 힘들 때 누군가 옆에서 이야기해 줄 때, 아, 오늘은 그만요, 괜찮아요, 됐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매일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경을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으로 회복하기 원하시는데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그만요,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은요, 어떻게 되냐, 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마귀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마귀는요, 기본적인 특성이 불순종이에요. 사, 그래서 사람을 어떻게 하냐면 자기의 자녀로 만드는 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마귀, 하나님이 마귀 보러 가라 한 그 지옥에 사람이 따라가는 이유, 어, 사, 마귀의 아들들이 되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계하고 우리가 어, 유심히 살펴보고 주위를 어, 살펴보고 봐야 될 것, 과연 내 안에는 불순종의 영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어떠한 작은 것들도 있는가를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불순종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결과는 민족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사 드보라와 용사 바락을 보내서 이들을 구원하시는 내용의 장면이 있습니다. 그 사사 시대에 반복해서 이들이 고통을 받게 되었지요. 그 고통을 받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원인이 바로 이방 민족을 완전히 진멸하지 못한 불순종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불순종이 지금 나는 아, 하나님 내가 좀 힘드니까 내가, 어, 내가 요것만, 그리고 나중에 내가 잘 지킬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순종이 하나 둘 쌓이게 되면요, 결국에 나의 모든 인생 가운데서 어, 나를, 우리를 위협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어, 뒤흔들게 만드는 그런 엄청난 결과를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바로 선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내가 불순종을 선택할 것인지 내가 순종을 선택할 것인지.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딱 그 범위를 주신 거예요. 언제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안에 뭐를 하라고요? 먼저 피차 권면하는 거예요. 나도 누군가의 권면을 듣고 누군가도 내가 권면할 수 있는 부분을 권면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를 하라고요? 죄의 유혹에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게 하루가 지나면요, 굳어지는 거예요. 내 불순종이 하루만 지나도 굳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불순종했는데 오늘은 죽어도 그거 안 되겠어요. 아, 정말 내가 마음이 괜찮아지면 할게요. 그게 오늘을 넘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를 해요? 저녁 때 일기를 쓰죠. 예. 일기를 쓰는 이유, 저는 일기를 쓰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물론 저녁 때 안 쓸 수도 있어요. 예. 하루 일과가 끝나면 쓸 때도 많아요. 근데 일기를 쓰는 이유 하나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내 마음속에 완고했었던 그 모든 죄를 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할 수 있는, 그래서 하루가 어떻게 돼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하루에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어, 뭐 빨래를 해야 되고 청소를 해야 돼. 제가 요즘 하는 것들이 그런 일들이라 어, 아이들 내일 학교 가방도 챙겨야 되고 막 여러 가지를 해야 돼요. 그걸 다 챙겨놓고 잠을 자면 저는 꿀잠을 잡니다. 어, 아 됐어, 오늘 할 거 다 했어. 그리고 내일 아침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죠. 근데 할 일을 다 못했어요. 자다가도 어떻게 해요? 벌떡 일어나서 생각하게 되겠죠. 아 맞다, 빨래를 돌려놓고 건조기에서 안 빼놨네. 어, 이런 것들. 내가 할 일을 다 못 해놨으면요, 내 마음이 계속 불안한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오늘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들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자는 것은요, 어쩌면 나의 숙면을, 나의 영혼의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선택하기 원합니다. 나의 지금의 작은 불순종이 나중에 큰 멸망을 일으킬 수 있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매일매일 우리가 그 불순종을 점검하고 또 죄의 완고하지, 죄의 완고함이 내 안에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서로 권면해주고 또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북돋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이제 평생 내 평생 불순종의 영들에 사로잡혀서 사는 삶이 아니라 순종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